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우리는 세상의 유혹 속에 넘어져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면서 인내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큰 일을 행하고 계시면 결국 승리하게 하십니다. 악인들로 인해 고난을 당하고 인생길에 방해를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 연약함과 실패들이 무분별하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절대주권 속에서 하나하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함을 받고 결정되어 가는 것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고난이 올 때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고난의 이유를 알아내려는 것이 아니라 인내하는 것입니다. 많은 간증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더니 복받고 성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진짜 간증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인내하며 살아서 승리했다는 이야기여야 합니다. 성경에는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예수님은 성공하신 분이 아니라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악과 사단과 죄와 죽음과 영적인 어둠의 세력과 싸워 승리하신 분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공이냐 실패냐가 아니라 승리냐 패배냐로 구분됩니다. 하나님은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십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가나안에 들어간다고 고생 끝, 행복 시작은 아닙니다. 가나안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하고 지켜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했지만 지켜내지는 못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중요한 것은 집과 창고를 크게 짓는 것이 아닙니다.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해야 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가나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가나안에서는 성공하는 것보다 승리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은 이 땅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향한 영적 승리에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인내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